지난 주말에도 코로나19 확산세는 이어졌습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흘 동안 전남에서는 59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특히 전남 동부권에서는 순천 나이트클럽 관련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나이트클럽 방문자 가운데 순천시의 공무원도 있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공무원 한 명은 공공기관 종사자들의 사적 모임이 금지됐던 특별 방역관리 주간에 방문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7일 오후 2시 기준 순천 나이트클럽 관련 확진자는 인근 지역을 포함해 모두 42명입니다. 접촉자 파악과 검사는 모두 마쳤지만 자가격리 중에 증상이 나타나는 등 뒤늦게 확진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검사한 관련 대상자는 모두 769명. 그런데 이 가운데 순천시 공무원도 일부 포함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리가 QR코드 찍거든요. 유흥업소는. 거기에 이제 공무원이 이제 있었던 거죠. 공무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조사를 한 거죠.
파악 결과 해당 나이트클럽을 방문한 공무원은 모두 8명입니다. 이들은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등 제한 인원수는 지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따로따로 가신 거죠. 이게 4명, 3명, 1명 이런 식으로. 다 모여서 가는 게 아니라 날짜 이렇게 흩어져 있으니까.
하지만 모범을 보여야 할 공무원들이 중점관리시설인 유흥업소를 방문했다는 것 자체가 조심성이 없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들의 방문 시기가 인근 여수 지역에서 유흥업소 관련 집단 감염이 시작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이들의 방문 날짜는 1일과 7일, 8일로 확인됐습니다. 첫 확진자 발생일보다는 전이지만 공무원들의 회식과 사적 모임이 금지된 코로나19 특별방역관리주간에 방문한 공무원도 있습니다. 해당 공무원들은 모두 음성이 나왔고 현재 17일자로 대기 발령 상태입니다. 순천시는 이들에 대해 복무 지침이나 감염병 관리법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앞으로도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공무원을 엄정하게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의 이 같은 결심이 행동으로 연결될지가 관건인데 현재 내려진 대기 발령 조치가 일정 기간이 지나 단순 해제로 끝날지 합당한 징계가 내려질지에 달려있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